세계의 위인들의 잠자기전 행복에 관한 명언 중 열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더 테레사 진정한 행복은 주는 것에 있다. 마하트마 간디 행복은 단순한 삶에서 비롯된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진정한 행복은 추구하는 지식과 창조적인 노력에서 찾을 수 있다. 달라이 라마 진정한 행복은 자비로운 마음과 평화로운 생각에서 비롯된다. 헬렌 켈러 행복은 우리 주위의 작은 것들을 감사하며 찾아간다. 스티브 잡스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고 의미를 찾아라. 그것이 행복의 열쇠다. 아리스토텔레스 행복은 우리가 행하는 행동들에 있다. 존 레논 행복은 우리가 상상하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 콜린 파월 진정한 행복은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는 것이다. 나폴레옹 힐 행복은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행동하는 것에서 비롯된다. 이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위인들이 전해온 행복에 관한 명언 중 일부입니다. 각각의 명언은 행복을 추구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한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마더 테레사는 알바니아계 수녀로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사회적인 봉사를 실천한 인물로 유명합니다. 아래는 마더 테레사의 명언 중 열 가지입니다. 행동으로서의 사랑은 말로서의 사랑보다 더 큰 힘을 지닙니다. 우리는 가장 가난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진정한 선생님이 됩니다. 가장 큰 병은 우리 사회에서 느끼는 고립입니다. 작은 일에도 큰 사랑을 담아라. 우리는 모두 소중하고 사랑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그 사실을 잊지 마세요. 사람들은 많은 것을 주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사랑으로 많은 것을 줄 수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주는 것에 있습니다. 나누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을 안겨줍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도우며 그들의 존엄성을 회복시킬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작은 일에도 사랑을 담아라. 그것이 참된 사랑의 크기를 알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는 마더 테레사가 전해온 명언 중 일부입니다. 그녀는 사랑과 봉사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그녀의 명언은 인류에게 희망과 자비를 전달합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인도의 독립운동 지도자로서 평화와 비폭력적 저항으로 유명한 인물입니다. 아래는 마하트마 간디의 명언 중 열 가지입니다. 비폭력은 가장 높은 형태의 용기입니다. 어두운 세상에서 빛이 되어라. 봄은 항상 겨울의 끝에 오기 때문에 어두운 시간을 견뎌내세요. 당신이 보고자 하는 변화가 되어라. 진정한 힘은 내면에서 비롯됩니다. 평화는 단지 목표가 아니라 수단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보고자 하는 세상의 변화가 되어라. 사랑은 말로 표현되지 않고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당신이 바꾸고자 하는 세상의 일부가 되어라. 성공은 가치 있는 목표를 향한 지속적인 노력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마하트마 간디가 전해온 명언 중 일부입니다.
그의 비폭력 원칙과 평화적인 저항에 대한 인사이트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그의 명언은 여전히 인류에게 가치 있는 가르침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독일의 이론 물리학자로서 상대성 이론과 질량 마이너스 에너지 등식의 개념을 개척한 세계적인 과학자입니다. 아래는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의 명언 중 열 가지입니다. 상상력은 더 중요하다. 지식은 한계가 있다. 논리는 당신을 어에서 비로 이끌지만 상상력은 전 세계를 여행시켜준다. 문제를 해결하려면 같은 수준의 사고로는 해결할 수 없다. 논리가 당신을 어에서 비로 이끌지만 상상력은 전 세계를 여행시켜준다. 창조성은 용기를 요구한다. 현재의 지식과 생각에 의지하지 말고 자신의 직관과 상상력을 믿어라. 진정한 지식은 지식의 한계를 알고 있는 것이다. 문제를 해결하려면 같은 수준의 사고로는 해결할 수 없다. 창조적인 사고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같은 수준의 사고로는 해결할 수 없다. 상상력은 더 중요하다. 지식은 한계가 있다. 이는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전해온 명언 중 일부입니다. 그의 깊은 사고와 창조성을 통해 많은 인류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그의 명언은 여전히 과학과 창조적 사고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가치 있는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달라이 라마는 티벳의 정치적 지도자이자 승려로서 평화와 사랑을 전하는 명언으로 유명한 인물입니다. 아래는 달라이 라마의 명언 중 여덟 가지입니다. 사랑과 천애는 모든 문제의 해답입니다. 행복은 마음의 상태입니다. 외부 상황에 의존하지 말고 내면에서 찾으세요. 자비로운 마음은 내면의 평화를 가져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의 인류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도우며 존중해야 합니다. 분노와 증오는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비와 이해로 문제를 해결하세요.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출발점입니다. 감사는 내면의 평화를 키우는 열쇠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살아가세요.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에 걱정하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세요. 이는 달라이 라마가 전해온 명언 중 일부입니다. 그의 평화와 자비에 대한 가르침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영감을 주었으며 그의 명언은 여전히 인간의 삶과 관계에 대한 깊은 생각을 제공합니다. 헬렌 켈러는 교육자이자 저명한 작가로서 시각과 청각 장애를 가진 사람으로서도 놀라운 업적을 이룬 인물입니다. 아래는 헬렌 켈러의 명언 중 일곱 가지입니다. 희망은 생존의 조건입니다.
희망이 없다면 실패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어두운 밤에도 별을 찾아보세요. 그렇지 않다면 자신의 손에 빛을 일으켜보세요. 인생은 어려움에 대한 대응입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성공은 자신의 열정과 노력을 투자한 결과입니다. 장애는 신체적인 제약이 아니라 태도의 문제입니다. 당신은 무엇을 해낼 수 있는지에 집중하고 불가능한 것에 대해 생각하지 마세요. 도전은 인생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는 헬렌 켈러가 전해온 명언 중 일부입니다. 그녀의 강인한 의지와 긍정적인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영감을 주었으며 그녀의 명언은 희망과 도전에 대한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스티브 잡스는 애플의 공동 창업자로서 혁신적인 비전과 창의력으로 유명한 기업가입니다. 아래는 스티브 잡스의 명언 중 일곱 가지입니다. 당신은 미래를 예측할 수 없지만 그것을 창조할 수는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 소리와 직관을 따르세요. 그것은 어떠한 방식으로든 당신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혁신은 무엇을 제외할지 결정하는 것입니다. 최고의 품질을 만들기 위해서는 좋은 일에 정말로 열정적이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이 하는 일에 사랑을 가지는 것입니다. 고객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들에게 새로운 것을 제시해야 합니다. 인생은 짧고 유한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소중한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자신이 진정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에 전념해야 합니다. 이는 스티브 잡스가 전해온 명언 중 일부입니다. 그의 혁신과 열정에 대한 가르침은 많은 기업가와 창조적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그의 명언은 성공과 리더십에 대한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고대 그리스 철학자로서 논리학, 인식론, 윤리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한 인물입니다. 아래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명언 중 일곱 가지입니다. 우리는 계획이 없으면 목표를 잃고 목표가 없으면 허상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반복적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훌륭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은 우리 스스로로부터 비롯됩니다. 행복은 노력과 실행을 통해 달성됩니다. 지성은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것을 가장 잘하는 데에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반복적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훌륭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는 아리스토텔레스가 전해온 명언 중 일부입니다. 그의 철학과 사고는 인간의 삶과 도덕에 대한 깊은 이해를 보여주며 그의 명언은 여전히 현대사회에서 영감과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명언 여덟 가지입니다. 인간은 천성적으로 정치적 동물이다. 우리는 목표에 대해서가 아니라 목표에 이르는 길에 대해서 이리저리 궁리한다. 자연은 진공을 싫어한다. 사회생활을 하지 못하거나 혼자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사회가 필요 없는 사람은 짐승이거나 신이 틀림없다.
불행은 우리의 행동에서 비롯된다. 지혜는 우리가 모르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는 것을 기반으로 하는 것이다. 누구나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하지만 그것을 얻는 것은 쉽지 않다. 인간은 이성적인 동물이다. 아리스토텔레스의 명언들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존 레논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많은 영감적인 명언으로도 기억되고 있습니다. 여기 몇 가지 그의 명언을 소개해 드릴게요. 인생은 당신이 다른 계획을 세우는 동안 일어나는 일이다. 나는 꿈꾸는 사람이라 할 수 있겠지만 나만 그런 것은 아니야. 언젠가는 우리와 함께할 걸 바란다. 그리고 세상은 하나로 살아갈 거야. 당신의 나이를 연도로 세지 말고 친구들로 세어라. 당신의 인생을 눈물이 아니라 미소로 세어라. 혼자 꾸는 꿈은 그저 꿈일 뿐이야. 함께 꾸는 꿈은 현실이 되는 거야. 당신이 즐겁게 낭비한 시간은 낭비한 게 아니야. 모든 것은 결국 괜찮아질 거야. 괜찮지 않다면 그것은 아직 끝이 아니야. 모든 사람들이 평화롭게 살고 있다고 상상해봐. 나는 꿈꾸는 사람이라 할 수 있겠지만 나만 그런 것은 아니야. 언젠가는 우리와 함께할 걸 바란다. 그리고 세상은 하나로 살아갈 거야. 존 레논의 이 명언들은 평화, 꿈, 사랑 등 인류에 대한 중요한 가치에 대해 감동적으로 다뤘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콜린 파월은 미국의 군인, 정치인으로서 국가안보보좌관, 국무장관 등을 역임한 인물입니다. 아래는 콜린 파월의 명언 중 일곱 가지입니다. 성공은 준비와 운이 만나는 곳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려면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용기는 지식에서 나옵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길에 포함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실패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가능성을 추구하세요. 리더십은 예측하기보다는 적응하는 능력입니다. 인내심과 시간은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습니다. 기회는 노력과 준비를 만나는 곳에서 창출됩니다. 이는 콜린 파월이 전해온 명언 중 일부입니다. 그의 지도자로서의 통찰력과 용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그의 명언은 리더십과 성공에 대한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나폴레옹 힐은 미국의 작가이자 성공학자로서 자기개발과 성공에 대한 많은 저서를 출간한 인물입니다. 아래는 나폴레옹 힐의 명언 중 일곱 가지입니다. 당신이 믿는 대로 됩니다. 성공은 극복한 실패의 결과입니다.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그것에 집중하세요. 의지와 결단력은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언어와 행동의 일관성을 유지하세요. 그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성공은 일의 양과 질에 의해 결정됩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고 꾸준한 노력과 헌신을 통해 성장하세요. 이는 나폴레옹 힐이 전해온 명언 중 일부입니다.
그의 자기계발과 성공에 대한 가르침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그의 명언은 목표 달성과 개인 성장에 대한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늘 맞이하는 오늘이지만 오늘은 어제보다 더 행복하고 더 좋은 일들이 많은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해요.